질문 답변 시간.
아, 질문 답변 시간?
이렇게 딜러정의 운전을 보고 질답을 하고 뭐 이렇게.
오.
진짜 잘하는 수동 변속기가 어떤 건지 보시게 될 거예요, 진짜로.
얼마나 잘하는지.
부릉부릉. <laughs> 방금 들었어요? 얼마나 잘하는지 두고 보자고.
<laughs>
내림과 동시에 붕붕 하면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부드럽게.
들어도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약간 놀리는 것 같은데 지금?
웃음소리 크다고 혼날 것 같아요. <laughs>
저 우리 효과음 둘은 1, 2는 조용히 해야지 약간.
오,
드디어 오늘 큐피디가 벨로스타 N을 맞이하기 위해서
예.
수동 연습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 차가 누구 차인가요?
이 차가 이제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laughs> 큐피디의 아방스, 큐방스.
<laughs> 큐나타에서 큐방스로 지금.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게 뭐 출발 아닐까요? 보통 수동 초보분들이 출발을 제일 어려워하시는데
아, 맞아요. 네.
출발은 그냥 하시면 되는데 <laughs>
아, 그럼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사실 출발을 가장 어려워하시지만 출발보다 더 난해한 건 속도가 줄 땐 기어를 어떻게 내려야 되지?
맞아요, 맞아요. 긴장되고.
아니면 기어를 내리면 왜 이렇게 차가 이렇게 꿀렁거릴까? 뭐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것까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수동운전 얼마나 하셨나요?
그러면 나이가 나오게 돼가지고
<laughs> 이미 차가 많아야 돼. 차가 없네.
이렇게 올라갈 때 지금 4단 2000rpm인데 이럴 때 힘이 없다 그러면
네.
3단으로 내렸더니 2500rpm이 됐잖아요. 그럼 좀 더 힘차게
네. 오!
<laughs> 올라가는데, 자, 근데 같은 속도에서 4단일 땐 2000rpm이고 3단일 땐 2500rpm이면 500rpm만큼의 갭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갭을 메꿔줘야 돼요, 우리가.
네.
그게 바로 레브 매칭이라는 거죠.
아.
그래서 아까 기어를 내릴 때 봉 하는 소리가 났던 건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4단 2000rpm이에요.
네.
그럼 3단 2500으로 기어를 바로 내려버리면 꽝 하고 충격이 있을 거잖아.
네.
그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레브 매칭을 해주는 거죠.
오! 지금 찍었어요, 혹시?
네, 찍고 있어요.
N에서 한번 레브매칭 얘기했다가 <laughs> 지금 잘 모르시는 분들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이분 레브매칭 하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게 결국 운전의 즐거움이기 때문에 레브 매칭 기능을 끌 수 있어야 된다. 있을지언정 끌 수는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 벨로스타에는 다행스럽게도 레브 매칭을 켜고 끌 수가 있고.
그러니까 저도 좀 읽어봤는데 중립에 놓고 살짝 밟았다 다시 기어 넣는 거예요, 아니면 레브 매칭이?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4단으로 붕 가고 있다가 클러치를 밟아서 동력을 끊고 그와 동시에 방 하면서 거의 방 하는 그 발동작과 기어가 들어가는 손동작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돼요.
슬로우로 얘기한다면. 네. 네.
그래야 방 하면서 레브 매칭도 되고 기어도 변속이 되는데, 이론적으로는 사실 이거잖아요. 기어를 뺀다, <laughs> 중립으로 넣는다, 레브 매칭을 방 한다, 다시 기어를 넣는다.
네.
이러면 그럴 바엔 그냥 자동 변속기를
의미 없어. 아니, 주말에 그 연수 끝나시고 저를 소나타로 데려다 주셨거든요. 자동 변속기가 이렇게 편하다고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왼발로 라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laughs> 라면이요?
오!
세상에, 처음 봤어요, 저.
아, 이거 진짜 쓰지 마세요. 진짜 얼굴 빨개졌어.
저 진짜 처음. 제가 화끈한데요?
운전자 바꿔요. 시동 끄면은.
했어요, 저희.
이거 쓰면 되게 괴롭힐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5단 1500rpm인데 방, 방.
아, 이 소리가 잡혀야 되네.
와, 근데 이거를 할 타이밍이 난 안 오던데, 와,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근데 좀 약간 수동 변속기에 어느 정도 상당히 익숙해지신 다음에 레브 매칭 연습하시고, 오늘은 사실 그 정도 단계보다는 아예 수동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이렇게 어울리게끔?
네. 그러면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는 약간 어느 걸 좀 중점으로 해야 돼요? 뭘, 출발?
저는 사실 오늘 이 영상의 결론이 이렇게 났으면 좋겠어요.
네.
뭐냐면 수동 변속기 출발할 땐 이렇게 하세요, 멈출 땐 이렇게 하세요, 기어 변속은 어떨 때 하세요 보다는 왜 수동을 처음 몰아보시니까 이런 생각이 드셨잖아요. 아, 씨, 자동 변속기가 너무 좋구나, 나의 적성엔 수동이 안 맞는 것 같아라는 결론에 모두가 다 도달을 하거든요, 보통 보면.
그쵸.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 순간이 되게 짧을 거예요. 길지 않을 거야. 그 기간만, 그 고난의 기간만 넘기면 이 수동의 즐거움을 진짜 즐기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영상의 말미에는 아, 수동이 생각보다 두렵지가 않구나, 두려운 이면에 재미가 되게 크구나라는 결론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즐거워질 수 있겠죠? <laughs>
아, 그럼요, 진짜로.
아니, 근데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타고 나왔는데 되게 좀 그동안 오토 운전 오래 했을 때는 그냥 밟고 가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되게 오랜만에 긴장하면서 되게 재밌게 온 것 같아요.
진짜 재밌으셨나요? <laughs>
땀도 많이 나고 <laughs> 뒷차가 가까이 안 오더라고. 언덕, 언덕, 언덕.
아니, 이건 그냥 너무 초보자적인. <laughs>
<laughs> 나는 긴장되고 제발 내가 여기 안 섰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아, 진짜?
그러면 지금 제가 궁금한 건 현대 기아는 HAC가 있다고 그랬는데 그럼 쉐보레나 뭐 이런 데는 그런 기능이 아예 없어요?
네. 쉐보레는 일단 없지 않나?
어? 있을걸요? 요즘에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는 대부분.
아, 대부분.
아니, 수동 변속기 차에서. 자동 변속기 차량 말고.
아,
음,
또, 그분들 오신단 말이야. 그렇게 얘기하면.
어,
일단 쉐보레 차에 아마 수동 변속기가 그 마티즈밖에 없을 텐데.
음.
아, 아베오가 있나 보구나.
네, 아비오.
아비오, 아비오 맞아요.
아비오.
아비오.
그 광고에서 그러잖아요. 아비오, 아베오.
저 개그의 영역은 저희한테만 좀 남겨주세요.
자, 또 한번 기어를 내려볼게요. 이렇게 앞차가 가까워져.
네, 네, 네.
4단이야. 속도가 줄고 있어. 기어를 내릴 때 방하고 내리면 전혀 충격이 없죠.
어,
레브 매칭을 하면서 기어를 내리면. 근데 한번 차에는 안 좋겠지만 레브 매칭을 하지 않고 기어를 한번 내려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네.
자, 일단 기어를 올렸습니다.
네, 네.
가고 있죠. 레브 매칭 안 하고 그냥 내릴게요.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근데 자, 똑같이 가고 있는데 레브 매칭 할게요.
네. 아, 네.
전혀 흔들리지 않죠. DSG나 PDK처럼 그냥 보정을 하는 거지, 사람이.
어.
진짜 잘.
변속기가 할 일을 사람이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제 와이프가 타던 말 타는 느낌 나가지고 막 <laughs> 윽소리 나고 애기는 좋아했는데 아,
아, 이렇게 덜그럭거린다고?
제가 이제 전 정말 초보라서 오늘 아침에 궁금한 건데 이렇게 4단으로 가다 앞에 좀 급한 상황이 생겨갖고 멈출 때는 단을 어떻게 해야 돼요?
멈출 때, 자, 멈출 때는 기어를 내리면서 멈추지 마세요. 시내에서는 굳이 그러실 필요 없어요.
네,
운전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그러지 마시고 그냥 4단으로 가다가 이 차가 예를 들어 idling RPM이 엔진 회전이 800rpm이라고 쳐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때까지는 그냥 이렇게 서.
네, 네.
지금 1000이죠? 이쯤에서 밟고 그냥 이렇게 멈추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저도 시동이 꺼질까봐.
시동이 꺼지지 않기 위해 동력을 끊어주는 거지.
음, 이제 다른 데도 찾아보니까 이제 중립에 놓고 차를 정차하는 거 되게 위험하다고 하던데 맞는 거죠?
클러치를 밟아서.
그러면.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게 위험한 거예요.
네.
이렇게 가는 거.
아, 네.
동력이 끊어져 있잖아 지금. 이렇게 그냥 굴러가게 만드는 건 위험해요.
네.
이 상태에서는 동력이 연결돼 있어야 돼.
음.
Skip shift 같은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건 뭐예요? 아, 용어 자체를 이해를 못했어, 나 지금.
예를 들어서 3단에서 4단, 5단으로 올리잖아.
아, 네.
근데 3단으로 붕 가다가 항속을 하면 돼.
네. 네.
3단으로 충분히 가속을 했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5단에 넣는 거야.
오.
그리고 기어를 내릴 때도 3단으로 내릴게요.
아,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네.
붕.
지금 5단, 4단, 3단으로 두 단계를 거쳐서 내려왔는데 이렇게 안 내리고 이 방법도 있습니다.
네. 네.
5단으로 가다가
네.
한 번에 그냥.
근데 약간 좀 꿀렁하는
지금 사실 좀
실수하신 것 같아요.
이거 내보내 이제.
<laughs> 아, 더워.
근데 그 skip shift는 괜찮은 거예요? 그렇게 항속을 하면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Skip shift가 사실
네.
이런 얘기하면 또 누군가가 달려오실 것 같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5단으로 가고 있는데 저 새끼가 나한테 도발을 했어.
네. 네.
아,
빨리 따야 돼.
<laughs>
자, 그래서 나 5단으로 가.
아.
가고 있는데 저거 과학이다.
네.
지금 저기 과학 가고 있잖아.
아, 앞에 하고.
과학을 따야 돼, 내가.
네.
그러면 뭉 가다가 해서 맞추고 치고 나가는 거지.
네. 아.
이렇게.
아. 오!
이렇게.
네. 오. 아.
이러면 폭발적인 가속을 즐길 수가 있지.
이거 다 찍어놨습니다. <laughs>
왜 규정속도 안 했어 지금?
아, 그렇죠. 진짜 잘하시네. 오토바이를 좀 많이 타셔서 그런지 좀 잘하시네.
아, 저
<laughs> 네, 들은 게 있어가지고.
일진, 일진설.
여러분 농담이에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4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4단, 5단.
오.
힘이 충분해, 5단에서. 5단에서 힘이 여유로워서 6단으로 가도 될 것 같아. 그럼 6단.
6단! <laughs> 나 6단까지 못 넘어왔는데, 여태까지.
6단으로 가는데 1500rpm이면 힘이 딸리잖아요.
네.
그러면 5단이나 4단으로 가고 싶잖아.
네.
그럼 방에서 5단. 그래도 힘이 딸려. 2000rpm 밖에 안 돼서.
네.
사람도 3명 타고 있고. 그러면 아, 나는 그러면 4단으로 한번 가볼까?
빵.
이렇게.
야.
나는 이 속도에서 폭발적인 가속이 필요해. 그러면 가자! <laughs>
와.
진짜 잘 나간다.
잘 나간다, 진짜.
핵심은 수동 운전의 핵심은 여러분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째는 동승자의 고개가 까딱거리면 그건 잘못된 운전이에요. Up이던 shift up이던 down이던 간에 차가 늘 평형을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둘째는 변속기를 망가뜨리면 안 돼요. 기어를 내릴 땐 레브 매칭을 꼭 해주시고, 더 나아가서 이제 synchronizer라는 부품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클러치를 두 번 밟는 더블 클러치 같은 것도 쓰긴 하는데, 오늘은 초급반이니까 <laughs> 거기까지는 하지 않고, 꼭 RPM 그 엔진 회전 보정을 해주시고, upshift 할 때도 사실 좀 한 박자 쉬어주는 게 그 synchronizer 보호에는 좀 도움이 됩니다. 레이스 환경이 아니면 기어를 넣을 때 막 이렇게 빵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이렇게 부드럽게 보세요. 저는 그냥 이렇게 손가락으로 넣거든요, 기어 넣을 때.
되게 우아한데요, 지금 되게?
네. 근데 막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힘으로. 근데 그러실 필요 없어요. 전혀 그러실 필요 없고,
약간 N 때문에 수동 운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어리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죠?
실제로 벨로스터 N 때문에 수동 변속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80km에서 항속을 할 땐 지금 6단일 때는 그 순간 연비가 25에서 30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5단으로 내려서 엔진 회전을 높이면 순간 연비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이러면 이제 좀 이제 항속을 할 때조차 좀 연비가 떨어지죠. 왜냐면 엔진 회전을 높게 쓰니까 6단보다. 그래서 기어비가 길면, 즉 엔진 회전을 항속할 때는 낮게 쓸 수 있다면 연비를 좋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항속할 때는 upshift를 하시라고 하는 거고요. 이 속도에서는 사실 5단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힘이 넘쳐 지금 5단이면. 6단으로 가면 기름을 훨씬 아낄 수가 있죠.
곤잘로도 지금 수동 운전을 한 지 다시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
저는 처음에 2017년 11월 달에, 아, 12월 달에 해서 지금 세 대째 다 수동했어.
지금 이렇게 딜러정이 얘기한 거에서 어느 정도 아, 딜러정?
딜러정. <laughs>
<laughs> 잔소리죠.
잔소리죠.
<laughs>
어느 정도까지 이해됐고 할 수 있어요?
레브 매칭은 이제 뭐 80% 정도 완성된 것 같고 86으로 바꾸고 힐엔토 연습하고 있습니다.
힐엔토?
네.
힐앤토는 언제 쓰는 거예요?
제동과 동시에 재가속을 준비할 때.
사실 그럼 공도에서는 쓸 필요 없는 기술이네요.
공도에서는 사실 그리 쓸 일이 많지는 않죠. 그렇게까지 파워풀한 운전을
왜 인터체인지 나갈 때 <laughs> 지금 최대한 빠른 속도로 나가기 위해서.
<laughs> 왕왕왕.
그보다는 사거리 좌회전이나 우회전 할 때 가끔 이제 좀 쓸 일이 있죠. 네.
저는 다 써요. <laughs> 매 코너마다 다 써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공도에서 굉장히 준법 운전을 하기 때문에 힐앤토를 써야 할 정도로 그 제동과 재가속을 함께 준비할 만큼의 어떤 그런 폭력적인 운전을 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분, 저희 뒤에 타고 있는 분이 보일지 모르겠지만
근데 진짜 이게 꿀렁임이 없어. 와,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이 정도는 몰랐어.
그러니까 차가 늘 평형을 유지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혹시 이니셜 D처럼 물 받아놓고 그렇게 연습했던 과거?
근데 진짜 도움이 돼요, 그런 게.
도움이 돼요?
네.
내일부터 요구르트 이렇게 놓고 한번 <laughs> 먹어.
먹으면서 하시는 거예요? <laughs>
도착하면 줄어들어 있어.
어디 갔지? <laughs>
아, 근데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수동운전.
곤잘로가 봤을 때 이제 수동운전 사실 곤잘로도 입문 단계거든요.
네. 그쵸.
곤잘로가 봤을 때 수동운전의 매력이란?
교감?
교감.
네. 그러니까 기계를 좀 제가 다룬다는 느낌 너무 좋아요, 저는.
그렇지.
뭔가 그래서 자동운전 변속기 하면은 졸리더라고요, 항상.
그래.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동 변속기는 사실 자동 변속기 차는 속도를 올리고 내리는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끼기가 힘들어요.
맞아.
근데 수동 변속기는 그저 가속을 하고 감속을 하는 그 과정에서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거지.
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동차를 정말 즐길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수동 변속기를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자동 변속기를 1500% 이해할 수 있지만 자동 변속기만 이해하고 있으신 분들은 수동 변속기를 이해하기 힘들죠.
지금 살짝 자동 변속기 타시는 분들 까신 거 아니죠?
그분들이 이 말을 이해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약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또 이제 뭔 말이냐, 어?
그러니까 지금 뭐래? 막 이러고. 뭐래?
요새 뭐 자동 변속기가 얼마나 좋은데 가속이 얼마나 더 빠른데 하시겠지만 그런 분들은 이제 그냥 계속 자동 변속기 타시면 되고, 어떤 이런 퓨어한 운전의 즐거움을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은 사실 수동 변속기를 빨라서 타는 시대는 끝났거든요. 명확히 말해서.
그쵸, 사실 아반떼 스포츠도 듀얼 클러치랑 수동이랑 인제 랩 타임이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아, 진짜?
네. 그만큼 빨라요. 빠르긴 빠른데 재미가 없다는 거죠.
아.
그렇지. 수동은 이제 감성적인 영역으로.
이렇게. 머리 이렇게 붙이고 가도 될 것 같아. 안 꿀렁거려갖고.
근데 오히려 저는 자동 변속기 엉성한 게 더 꿀렁거리는 것 같아요.
네.
맞아.
아.
티볼리 이런 거 있잖아요. 티볼리 시승 나가는데 엄청 꿀렁거리더라고요. 차라리 내가 수동 변속 하는 게 낫겠다라고 싶을 정도.
제대로 운전하는 수동 변속기 운전자가 수동차를 몰면 웬만한 자동 변속기보다 오히려 더 부드럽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제대로 모는 수동 변속기 운전자가 거의 없어요.
그쵸, 사실.
진짜로.
좋네요. 아니, 진짜 전방을 안 보고 지금 발만 보고 있어. 공부를 하려고 지금. 발목이 되게 좀 혹시 제모하셨어요? 이렇게 <laughs> 맨들맨들하죠.
브라질리언 왁싱 막 이러고.
브라질리언 왁싱 하신 거 아니에요? 네? 하신 적 있어요?
<laugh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